오늘도 율법주의를 경계하고 그리스도의 할례받은 사람으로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리스도의 할례받은 사람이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? 나는 이미 죽었다. 십자가에서 나는 이미 죽었다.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 것이다. 나는 하나님 것입니다. 라고 사는 것입니다. 이것이 그리스도의 할례 받은 자, 예수 믿는 자의 삶입니다. 오늘도 그 삶이 넘쳐서 감사가 넘치고 또 나눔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 또 듣고 순종하며 또 오늘 하루의 삶을 승리로 이끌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성령께서 도와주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기도 큐티 나눔 보겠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. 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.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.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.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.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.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. 그들의 삼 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. 아멘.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과 순결의 보존을 위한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리는 공동예배나 공식 집회 모임에 참석할 수 없는 자들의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이 또 우리의 삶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한번 읽고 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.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여기서 고환이 상한 자, 음경이 잘린 자, 이것은 이방 종교를 따르다가 신체적 일부의 그 중요한 부위가 훼손된 자를 말합니다. 당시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아시타르라는 어, 이 신을, 여신이 있습니다. 아시타르라는 여신을 섬기기 위해서 환관이 되는 경우가 자초에서도 많았고 또 외부의 압력으로 인해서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제 그런 경우에 여기 고환이 상한 자, 음경이 잘린 자, 이것은 이방 종교와 놀아난 자들입니다. 그러니까 좀 영적으로 완전히 안 좋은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, 특별히 이 여호와의 총회라고 계속 나오는데 이건 온 이스라엘을 포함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합니다. 사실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공식적인 예배나 어떤 집회, 특별히 이제 이 지금 본문에 나온 어, 상황들은 십계명을 듣기 위해서 시내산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, 특히 또 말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호와의 총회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임이다. 아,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 우리 공동체를 연관시키면 되겠습니다. 이 절에 사생자는, 여기서 사생자라는 것은 이게 종교적인 어떤 문제를 말하는데요. 이 혼혈아 사생아 이렇게 인종차별 이런 게 아니라 어, 다른 이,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과 결혼했을 때에 태어난 아이를 말합니다. 네, 그럴 때 그 당시는 분명히 종교의 갈등이 있고 그 이방신을 섬기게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비정상적인 성관계, 또 창기로 인해서 태어난 자녀, 이런 항상 종교적인 문제에서 어, 태어난 어, 자녀를 사생자라고 여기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 이르기까지도, 십 대라는 것은 후손 십 대 자손을 말합니다. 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 어, 그냥 단순히 말하면 이방 종교를 섬기고 또 이방 종교를 섬기는 자와 함께 결혼해서 태어난 자녀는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. 예. 그래서 어, 이 삼, 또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고환이 상한 자, 음경이 잘린 자, 아, 총회에 들어오지 못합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 사생자, 아, 들어오지 못합니다. 이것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 당시 이방 가나안 이방 종교의 의식 가운데는 이 생식기를 잘라서 자신이 섬기는 신에게 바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. 이런 의식은 철저히 하나님이 배격시키고 이 의식에 참여한 사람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게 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요. 그리고 이제 에, 그런 의미에서 보면 범죄로 우상숭배로 인한 죄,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그런 형태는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. 이제 이것과 연관이 되겠고, 이 절의 사생자는 근친상간, 그 다음에 불법적 성관계, 그 다음에 창기와의 성관계로 태어난 이런 자손들은 이방 여인과의 사이에 태어난 이 혼혈아, 이건 종교 문제입니다. 예, 인종 문제가 아니고 종교 문제입니다. 종교적 혼합 관계를 경계하고 또 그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거룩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구별되어야 한다는 의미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. 삼 절입니다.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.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이들은 아브라함 조카의 롯의 후손입니다. 어, 여러분 우리가 알가, 알다시피 소돔 고모라가 멸망할 때 롯과 두 딸이 간신히 이제 에, 심판을 면합니다. 이 두 딸이 아버지를 속이고 동침해서 그 자손들이 이렇게 많이 번성했습니다. 그 번성해서 태어난 자손들, 이 불륜과 근친 상간으로 태어난 자손들을 말합니다. 이들은 원래 이스라엘과 화친의 대상이었습니다. 원래는 하나님이 그것을 포용하고 화친의 대상이었는데 이 사 절, 오 절, 육 절을 이제 나중에 지금 읽어보시면, 좀 이따 읽어보시면 이스라엘에게 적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셨는데, 그 저주, 아, 저주하게 했는데 하나님은 그 저주를 축복으로 나중에 바꾸시죠. 특별히 하나님이 모압과 암몬을 괴롭히지 말라는 명령을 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 있을 때 그 나라를 거쳐 가야 되는데 그냥 지나가기만 해라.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암몬과 모압, 모압을 보호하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아무 일 없이 지나가려고 했는데 그들은 그들의 나라를 침범하고 뺏기, 빼앗길까 봐 계속해서 저지하고 또 방해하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사 절은 그 말씀인데 삼 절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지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면서 이제 그 이유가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전적으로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죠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나오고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전적으로 책임지시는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어다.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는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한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이 지켜졌습니다. 칠, 팔 절 보겠습니다. 칠 절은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. 이 미워하지 말라는 것은 제의적 표현입니다. 다시 말하면 가증한 것, 부정한 사람으로, 가증한 사람으로 여기지 말라. 왜 그러냐면 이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거든요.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가 쌍둥이잖아요. 굉장히 밀접한 혈연 관계가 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미워하지 말라. 부정한다고 생각하지 말라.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거고요. 그 다음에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. 이것도 제의적 표현인데 애굽 사람을 가정하고 부정한 사람으로 여기지 말라. 왜? 애굽은 야곱 시대에 기근을 맞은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피신해서 생명을 구할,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요셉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했지만 애굽이라는 나라는 그것을 제공했습니다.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고 미워하지 말라. 내가 그 땅에서 객이 되었습니다. 그런 이유에서 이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었는데 삼 대 후 자손부터 들어올 수 있게 했다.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네 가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자가 네 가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이제 고환이 상한 자와 음경이 잘린 자, 이 이방 종교를 따르는, 그 다음에 이방 종교와의 이방 종교를 따라서, 따라서 신체가 훼손된, 특, 특별히 뭐 간단히 말하면 이방 종교를 따르는 자들입니다. 두 번째는 사생자라고 했는데 그건 근친상간, 뭐 불법적 성관계, 창기와의 관계, 그 다음에 다른 민족과의 혼혈관계, 여기에서 태어난 자들, 그 다음 그 자손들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암몬과 모압 사람은 못 들어온다.
그것은 아브라함 조카 롯의 후손이고 소돔 고모라가 멸망할 때 롯과 두 딸이 기적적으로 심판을 면했는데 이 두 딸이 아버지와 근친상간을 했죠. 속이고 동침해서 태어난 자손들이다. 그래서 부정하다. 그래서 총회에 참여하지 못한다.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에돔 사람, 애굽 사람은 삼 대 지나서 참여할 수 있다. 이제 그렇게 이제 규례를 정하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굉장히 관계가 있고 또 하나님을 거짓으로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은 그 자신, 그 백성이 거룩하게 돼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말하고 있습니다. 구분되어야 된다. 그리고 선대했던 자들을 기억해서 다시 갚아주는 이제 그런 내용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수 있는 자, 없는 자 이렇게 하나님이 규례를 정해 주신 내용이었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을 우리가 한번 적용을 할 때 이 핵심 구절은 내 하나님 여호와 오 절입니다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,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저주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발람의 말을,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다. 이것이 핵심 구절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하나님은 남이 어떤 저주를 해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것을 축복으로 바꾸십니다. 근데 오늘 우리는 그 남이 저주하고 남이, 에, 남의 말을 귀를 기울입니다. 하나님의 음성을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남의 말에 너무 귀를 기울여 가지고 굉장히 속상해하고 그렇게 합니다. 어, 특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예, 부정적인 말이 오가고 할 때 여러분 마음이 상할 겁니다. 에, 그리고 뭐 대, 요즘은 뭐 보면 댓글이 너무 상식 이하에 너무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막 나옵니다. 오히려 막 믿는 자들, 목사님들조차도 입에 담지 못할 그런 내용으로 막 이렇게 실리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정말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분하고 거룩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합니다. 사람이 우리를 칭찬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어, 바라보고 우리가 어려울 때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 되게 하셨습니다. 우리의 모든 죄를, 죄를 용서하셨습니다. 예, 그러므로 오늘 이 말은 어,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우리에게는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백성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을 주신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이것을 다시 한번 더 오늘 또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 주변 사람들, 특별히 가족들 중에 내가 못할 말을 했고 또 미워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은 오늘 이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. 그 마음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또 실제로 한번 표현하고 선대하는 것에 여러분이 한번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. 복음은 give and take가 아닙니다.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나는 단지 이것이 통로가 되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웃으로 가장 가까운 이웃, 가족 아니겠습니까? 예, 가장 가까운 이웃, 내 성도 지체들 아니겠습니까? 그 지체들에게 서로 이렇게 조금이라도 표현되고 또 나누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니까 또 여러분이 어려울 때 혹시 정말 도와주신 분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그 하나님의 손길이거든요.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그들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한번 감사하다고 연락하고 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오늘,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묵상하면서 어, 생각나는 분이 한 분 있는데, 제가 군대 생활할 때 하숙을 했는데요. 예, 그 인천에서 하숙을 했는데 그 아주머니 아저씨가 아, 다시 생각났어요. 중간에 참 찾으려고 어, 많이 노력을 했는데 에, 이 찾, 개인정보 때문에 에, 찾지 못했어요. 어, 참 지금은 연세가 가, 살아 계신다면 어, 벌써 어, 대략 어, 삼십, 한 육, 칠 년 전이죠. 예. 그런데 살아 계신다면 아마 구십 어, 넘었지 않았을까. 그런데 정말 찾고 싶은데 이 티비는 사랑을 싣고 이런 걸 하면 제가 그 방송을 통해서 좀 이렇게 찾고 싶은데 그 생각이 절실히 나네요. 예. 어, 제가 일찍 젊었을 때 찾아뵙고 계속 관계를 맺었어야 되는데 예, 그렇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꼭 어, 간절히 그 가정이 예수 믿기를 간절히 예, 기도하고 있고 또 계속 기도했거든요. 근데 오늘 더 또 그 아주머니 아저씨가 생각이 나네요. 예, 아무 혈연 관계가 없었는데 저에게 너무너무 아들처럼 잘해주셨어요. 예, 북한에서 피난 나오신 분인데 에, 우리 그 이산 가족 찾기 할 때 천구백팔십일 년, 이 년 그때 막 밤샘에서 같이 울고 같이 보고 그렇게 에, 한 기억이 있습니다. 에, 이런 도움의 손길들이 우리 삶 가운데, 인생 가운데 분명히 있는데 에, 하나님의 에, 보내신 손길인 줄을 믿고 여러분 다시 한번 어, 선대받은 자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give and take는 아니지만 어, 당연히 뭐 give and take도 있어야 되지만요. 하나님의 은혜는 give and take가 아니고 어, 그런 분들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, 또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혹시 없나, 주일 말씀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자 같으면 분명히 예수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자거든요. 이제 그 할례를 받은 이 할례의 의미가 뭡니까? 내가 죽었다. 이미 죽었다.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. 이제는 그리스도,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 것이다. 그래서 나는 하나님 것이다. 온전히 모든 내 몸과 환경과 여건 환경, 내 모든 주변은 하나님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하고, 어, 주변에 좀, 어, 폭넓게 또 많이 이렇게 베풀고 또 포용하고 용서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